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위기 속의 기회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위기 속에서도요, 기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요, 모든 환경의 변화를 꿰뚫어 볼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세상의 흐름을 알 수 있고요, 돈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을 트렌드를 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의 트렌드를 보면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전혀 생각지도 않은 회사가 지금의 큰 기업을 위협하기도 하죠. 어, 특별한 변화 중에 하나는 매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즘 이제 코로나 위기라고 하는데요. 어떤 위기가 오게 되면 두 가지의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하나는 일자리 문제고요. 두 번째는 자영사업 문제입니다. 우리 코로나 때문에요. 작년에 일 년에 이백사십일만 명이 쉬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떨까요? 이런 사물 인터넷이나 쓰리디 프린터, 인공지능 때문에 점점 일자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싱가포르 택시인데요. 우리나라도 한 사 년 후면 이런 차가, 이런 택시가 다닌다라고 하죠. 일본에서 촬영한 건데요. 여행 갔을 때 수영장 청소하는 로봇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도요, 이와 같이 다섯 개 병원에서 에이아이 의사가 진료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십 년 후면요, 택시 운전사 구십팔 퍼센트, 요리사가 구십육 퍼센트, 보험 설계사가 구십구 퍼센트가 사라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영사업 문제는 어떨까요? 작년 일 년 사이에요, 사십만 개 점포가 증발을 했다라고 하죠. 지금도 하루에 천오백 개씩 폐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폐업을 고민하는, 어, 소상공인들이 오십칠 퍼센트에 된, 어, 넘다라고 합니다. 근데 다 어려운 건 아니죠. 그 잘 나가는 기업을 보니까요, 매장 없는 유통회사, 극장 없는 영화회사, 호텔 없는 호텔회사, 택시 없는 택시회사, 매장 없는 은행, 이런 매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매장이 없다라는 것은요, 유지비용이, 즉 리스크가 없다는 것이잖아요. 한 예를 들어 보면요, 에어비앤비 객실 보유 현황을 보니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힐튼 호텔보다 다섯 배가 많습니다. 근데 유지비용은 어떨까요?
힐튼 호텔은요, 손님이 있든 없든 어때요? 직원들을 써야 되죠. 그래서 유지 비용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매장, 매장 없는 호텔에서는요, 그런 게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매장이 없다는 것은요, 위기 속에서 대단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이리빙 사업은 어떨까요? 과연 한국 사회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하이리빙 사업은요, 첫 번째가 어, 무점포 무자원 사업입니다. 그러기에 망할 일이 전혀 없는 일이라는 거죠. 또 생필품 사업이면서 조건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기에 누구나 맘만 먹으면 어, 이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비대면 언택트 사업이기 때문에 지금의 트렌드를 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하이리빙 사업은요, 플랫폼 기업이에요. 어, 세계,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기업을 보니까 다 대부분이 플랫폼 기업이더라는 거죠. 이제는 연결만 되면 뭐든 게 내 가게가 되는 그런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생활비 어디서 쓰셨죠? 요즘은 뭐 다양한 유통 채널이 있죠. 어, 이런 인터넷도 있지만 가게에 있었어요. 이런 데가 다 누구 가게에 썼어요? 남의 가게에 썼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가게를 가지려면 어때요? 목 좋은데 가게 하나 얻어야죠. 또 물건 잔뜩 싸놔야 하지만 내 가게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돈이 많이 필요했죠. 그래서 내 가게를 가질 수 없는데요. 이제는 연결만 되면 모든 게 내 가게가 되니까 어때요? 이제 내 가게에서 매출이 오르면 어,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모든 생필품이 내 가게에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 가게에 매출이 오르죠? 그럼 누가 부자 돼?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먹고 마시는 것도 어때요? 소비에 참여만 해도 돈이 되는, 이걸 구독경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또 하이리빙 사업은요, 평생 직업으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요즘 재수 없으면 이백 살까지 살아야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어, 요즘처럼 저금리 시대는요, 오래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중요합니다. 어, 하이리빙에서 매달 한 이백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매달 죽을 때까지 나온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원하는 소득은 매달 죽을 때까지 나오는 인세소득이나 직업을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나이와 전혀 상관없이요, 평생 정말 이렇게 수입이 발생되는 그런 일자리가 있다라면 한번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보니까 워런 버핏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어떻게 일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리빙 사업은요, 시스템 소득이고 파이프라인 소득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돈을 전혀 투자하지 않고요, 현재 하는 일을 하면서 하루에 두세 시간씩 부업으로 어, 일을 해서요, 뭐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 이, 삼 년 정도 열심히 했다고 봤을 때 매달 한 이백만 원 이상만, 아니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다달이 평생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일이라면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이리빙 사업은요, 바꾸, 마트만 바꾸시면 됩니다. 왜 마트를 바꾸냐면 모든 제품이 대형마트보다 쌉니다. 또 품질 우수하지요. 무료 택배해 줍니다. 그러면서 광고가 되지 않은 제품은요, 백 퍼센트 소비자 만족 보증제도, 그래서 한 달 안에 삼분의 일까지 써볼 수 있고 발라볼 수 있고 먹어볼 수 있습니다. 어, 먹다가도 어때? 마음에 안 들면 바꿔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트 사장님들이 가지고 가던 삼십오 퍼센트 마진을 소비자에게 캐시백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형마트보다 싸게 쓰면서 택배 받아볼 수 있고 삼십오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삼십오 퍼센트의 캐시백의 비밀을 보니까요, 유통 마진에 있다라는 것이죠. 대형마트 유통 마진을 보니까 많게는 오십오 퍼센트, 평균 사십 퍼센트의 마진을 가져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이리빙 유통은요, 소비자가 뭉쳐서 공장과 직거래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통은 보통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이 광고, 총판, 도매, 소매 이런 걸 거쳐서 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오백 원에 만들어진 제품이 천삼백 원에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을 하이리빙 회사와 소비자가 협업을 하면서 회사, 회사는 연결해주고 검증해주고 택배해주고 어, 그러면서 한 팔 퍼센트 정도의 마진을 가져가고요. 소비자는 광고와 마케팅을 하면서 유통업자들이 가져가던 삼십오 퍼센트의 마진을 어떻게 노력한 만큼 찾아올 수 있는 이십일 세기형 혁신적인 유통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지 보겠습니다. 하이리빙이 이런 제품만 있는 게 아니죠. 모든 보험을 여기서 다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이 보험 들 때 어디 통해서 들죠? 설계사, 아는 설계사한테 들었잖아요. 이제는 다이렉트도 있지만 이제는 똑같은 보험이면 설계사들이 가져가던 마진을 우리 소비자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외국 여행 갈 때 이런 길거리에는 여행사 통해서 갔죠. 소매 여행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도매 여행사와 직거래하면서 소매 여행사에서 가져가던 마진을 우리 소비자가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렌탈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웨이, 청호나이스, 에스케이매직, 현대전자 뭐 이젠 코디들이 가져가던 마진을 우리 소비자들이 직거래하면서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과연 똑같은 제품들은 어떻게 정말 쌀까요? 이런 태양초 고추장 같은 회사 같은 제품이요. 반 가격도 안 됩니다. 실제 본인들이 조사해 보세요. 이런 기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쿠팡보다 똑같은 제품이 삼천백 원이나 쌉니다. 각자가 한번 이런 건 조사해 보시라는 겁니다. 정말 특히 광고가 나가지 않은 제품들은요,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어떤 어, 사업을 할 때도요, 꼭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또 제품은 어떤 제품이 있으며, 어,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꼼꼼하게 알아보셔야 되겠죠. 요즘은 회사들이 보통 어, 십 년 이상 된 회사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좋은 회사를 고를 때 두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누구나 노력한 만큼 소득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요, 같은 매출이 했을 때 어떤 회사가 수입을 더 많이 가져간 회원이 많은지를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노력한 만큼 소득이 되고요, 실질적 소득이 증명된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위의 자료는요, 공정거래위원회 자료입니다. 이 수당받은 어, 회원 비율을 어, 이래 나와 있고요. 또 매출 백억당 어, 수당 지급 내역을 비교해 놓은 자료입니다. 여기서 누구나 노력한 만큼 수입이 되는가를 보려면 수당받은 회원 비율을 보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칸이요, 하이리빙 회사인데요. 여기 보니까 구십팔 퍼센트의 회원이 소득을 찾아갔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제품을 쓴 사람 누구나 소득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누구나 가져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A사를 보니까 삼십삼 점 육 퍼센트고요. 스몰 A사는 보니까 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제, 어, 노력한 만큼이 아니라 백 명 중에 열한 명만이 어떻게 소득을 가져갔다는 얘기잖아요. K사 같은 경우는요, 팔 점 칠이 퍼센트예요. 좀 열 명, 백 명 중에 열 명도 어떻게 수당 가져간 사람이 없는 거죠. 이건 누구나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어떤 회사가 더 많은 회사에게 수당을 많이 줬는가 라는 부분은요. 이건 매출 백억당 어, 인원 저, 수, 수당 받은 어, 인원 내역인데요. 여기 보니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어, 삼천에서 오천, 오천에서 일억, 일억 이상. 이것을 매, 회사마다 매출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총 매출이 얼마고 이렇게 가져간 회원이 몇 명인가를 풀어놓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매출 백억당 여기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삼천에서 오천만 원 이상은 돼야지만 생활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럼 하이리빙은 어, 백억당 한 십오 명 정도가 수당을 가져갔어요. 근데 A사는 육 점 칠 명이고요. 스몰 A사는 팔 점 이 명입니다. 여기 G사 같은 경우는 오 점 삼 명밖에 안 돼요. 그럼 뭐예요? 삼분의 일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이 한 반뿐이 안 됩니다. 수당 가져간 사람이. 오천에서 일억 사이도 못 돼요. 제일 많이 가져갑니다. A사 같은 경우는 어때요? 반뿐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일억 이상은 어떨까요? 역시 하이리빙, 하이리빙 회사가 가장 많다라는 거죠. 그런 왜 이런 차이가 나냐면 다단계와 정통 네트워크 마케팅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김태수 박사님이 쓴 한국사회 최고의 기회책이 나오는 거죠. 이걸 구별하라는 겁니다. 어, 법률적으로도 이렇게 구별하게 돼 있어요. 어, 다단계 판매와 사업 권유거래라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법적으로도 구별이 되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을 누가 증명해 줬냐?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 나라에서 검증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또 좋은 회사 고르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두 번째는 뭐냐면 매출 올리기가 쉬워야 되겠죠. 경쟁력 있는 제품이 많아야 하고요. 효과성과 기능성 있는 제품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야 누구한테 얘기하기가 좋겠죠. 그럼 똑같은 제품이면 이렇게 저렴하면 됩니다. 이 증명해 주는 거죠. 비싸시면 안 사면 된다니까요. 또 이렇게 연결만 되면 다 내 가게가 되는 이런, 이런 어, 서비스가 들어와 있다라면 좋은 회사 고르는 방법 결론을 내, 말씀드리면 회사 전체 매출이 많고 회원이 많다고 사업하기 좋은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야, 누구나 써야 하는 경쟁력 있는 제품이 많아야 되고요. 그래서 남한테 이야기하기가 쉬워야 되겠죠. 그러면서 누구나 노력한 만큼 소득이 되고 실질적 소득이 증명된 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국가 대표 브랜드 대상이 말해주고 있고요. 공정거래위원회 자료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이리빙 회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이십육 년대 된 회사입니다. 지금 서울시청 앞에 가면 이런 큰 빌딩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아, 정말 너무나 많은 상을 받았지요. 올해 브랜드 대상도 십삼 년 연속 받았고요. 아, 그 외에도 다양한 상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국가 대표 브랜드 대상 삼 년 연속 받았다라는 것은 더 말할 나위 없는 거죠. 아이템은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쓰는 제품이 모두 들어와 있다. 어, 아침에 일어나면서 어, 잠잘 때까지 쓰는 그런 모든 제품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고 마시고 청소하고 생활하고, 그죠? 어, 하이리빙 사업은요, 그래서 어, 생활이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오백 가지 이상의 어, 이래 카탈로그에 있는 게 있고요. 수만 가지의 이샵 제품이 와 있습니다. 근데 누구나 써야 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마트보다 싸지요. 또 무료 택배 해주죠. 그러면서 삼에서 삼십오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라면, 어, 하이리, 하이리빙 수익 분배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면, 하이리빙은요, 선착순이 아니고 노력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입 역전이 가능하고요. 하이리빙 사업은요, 생활비 바꿔 쓰는 멤버십을 늘려나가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이리빙 수익 분배는요, 일 일부터 말일일까지 쓴 포인트를 계산해서 다음 달 십팔 일 날, 어, 통장에 넣어주죠. 이제 여기 보면 S와 나와 동생, 친구, 이웃이라고 보면 S는 나에게 알려주고요. 나는 동생, 친구, 이웃에게 알렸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한 달에 한 십만 점씩 생활비를 썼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 나눠주는 방식은요. 어, 가장 낮은 사람부터, 어, 수입을 찾아가고 나머지가 본인의 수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친구, 어, 동생, 친구, 이웃은 어떠? 각자가 십만 점, 한 십이, 삼만 원 정도 이야기하면 되는데요. 여기 보면 천 점 이상은 삼 퍼센트, 사십만 점이면 팔 퍼센트 이런 룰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십만 점은 삼 퍼센트 받을 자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친구, 동생, 이웃은 어때요? 삼천 원씩 찾아가면 됩니다. 나의 소득은 이 통합 캐시백을 해주기 때문에 나로부터 사십만 점이 되죠. 사십만 점은 육 퍼센트 받을 자격이 됩니다. 그럼 이만 사천 원. 그럼 이만 사천 원 중에 동생, 친구, 이웃과 어떻게 삼천 원씩, 구천 원 빼주고 나면 나의 소득은 만 오천 원이 되는 거죠. S의 소득은요, 어, 이렇게 오십만 점이면 어때요? 역시 육 퍼센트. 삼만 원, 삼만 원 중에 나 친구 세 명과와 그죠?
다 빼주고 나면 이만 사천 원을 빼주고 나면 육천 원의 소득이 스폰서의 소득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소득 분배는요, 성착순이 아니고 노력순이라는 거예요. 어, 스폰서는 나에게 한 사람한테 광고를 했지만 나는 동생, 친구, 이웃에게 광고를 더 많이 했기 때문에 내 수입이 많은 겁니다. 내가 써보고 좋아서 자랑을 해서 나로부터 한 오백만 시장이 형성이 될 때가 오겠죠. 어, 이랬을 때 우리는 하이 패밀리라는 핀이 주어지고요. 소득은 한 육십에서 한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내가 이렇게 했듯이 누군가를 도와서 복제를 해나가는 사업이 우리 사업입니다. 그래서 A와 B와 C 세 사람을 도와서 똑같이 복제를 했다라고 보면 우린 마스터라는 직급이 주어지면서 소득은 한 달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마스터가 되면 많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학자금을 받을 수 있어요. 중학교 육십, 고등학교 백사십, 대학교 삼백만 원. 또 연말 보너스 한 오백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해외여행을 일 년에 한 번씩 보내줍니다. 삼 년에 한 번은 어떻게 가족여행을 갈 수 있는 거죠. 어, D는 늦게 시작했지만 다섯 명을 복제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하이마스터라고 하고요. 어, 매달 수입은 한 오백오십 정도 됩니다. 학자금 똑같고 연말 보너스는 한 천만 원 이상 됩니다. 해외여행은 일 년에 두 번씩 갈 수가 있죠. 그 외에 Giant, Imperial, Owner, Royal Owner 이런 핀이 있습니다. 하이리빙 사업은요, 정말 소비만 해도 어, 소득이 되는, 또 손해볼 게 전혀 없는 거죠. 광고하면 그게 사업이라는 겁니다. 하이리빙 사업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생활비는 누구나 써야 한다라는 거죠. 너 어디서 쓸 것이냐? 이제 내 가게에서 쓰라는 거예요. 트렌드를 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죠? 또 자영사업이지만 망할 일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조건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부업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라는 겁니다. 이젠 무슨 일을 하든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어, 두 번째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이냐라는 거죠. 건강하고 부유한 삶, 꿈을 이루는 삶, 도와주는 삶, 이런 삶을 살고 싶지 않으세요? 정말 우리 사장님들 평생 이런 여행을 다니면서 어, 함께 어, 꿈을 이뤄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긴 시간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